박장대소 희노애락이 묻어나는 여러분의 사연을 들려드리고 공감해보는 DJ 박여사입니다. 회사 부도로 졸지에 실직자가 되어 힘들었던 기억이 있는 남편에게 사업의 사자도 모르는 장인어른과 새 사업을 시작해보라고 설득하는 아내를 도무지 이해할 수 없다는 한 남성의 사연입니다.
10년을 넘게 다녔던 회사가 부도가 났습니다. 협력사 대금도 밀리고 직원들 월급도 밀려 회사가 쑥대밭이 됐는데 사장이라는 사람은 무책임하게 잠수를 탔습니다. 직원들은 화가 나서 돈 관리하던 경리를 몰아세우고 거래처에서는 하루에도 수십 통씩 전화가 오는 통에 경리가 스트레스로 쓰러져 병원에 입원을 할 정도였죠. 나중에 법적으로 이것저것 대충 수습되고 직원들 밀린 월급도 받는 둥 마는 둥 되면서 어쩔 수 없는 상황으로 끝이 났습니다. 회사가 날아가고 사장이 도망가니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더라고요. 저는 곧 다른 일자리를 구했고 새 회사에 다닌 지 석 달쯤 됐을 무렵 우연히 길에서 전 회사 경리를 만났습니다. 제가 밀린 급여를 받고 회사를 나올 때 경리는 병원에 있었기에 제대로 인사도 못했는데 옛 직원을 만나니 반갑더라고요. 서로 차 한잔하며 안부를 나누고 있는데 경리가 저한테 고마웠었다고 모두 자기에게 몰려와 따지는데 과장님이 직원들 말려주셔서 감사했다고 그러는 겁니다. 경리가 얘기하니까 생각이 나는데 그때 직원들이 경리에게 따지는 걸 전 이해할 수 없었거든요. 경리라고 뭘 알겠습니까? 회사에서 시키는 대로 했을 텐데 돈 관리를 하는 부서라고 그 친구에게 따지면 뭐가 나오겠습니까? 경리도 똑같이 월급 못 받고 같은 처지의 직원인데 말이죠. 뭐 대충 이런 말을 하며 흥분한 직원들을 말렸던 기억이 납니다. 그때 고마웠다며 다음에 밥 한번 산다고 그러길래 그러자 하고 헤어졌습니다. 이후 종종 만나 밥도 먹고 영화도 보고 그러다가 자연스럽게 인연이 이어져 결혼까지 했습니다. 부부가 돼서도 가끔 그때 그 회사 무책임했던 사장 얘기를 종종 하면서 안정적인 직장이 얼마나 중요한지 얘기하기도 했죠. 지금 다니는 곳은 안정적인 곳이니 얼마나 다행이냐고 하면서요. 결혼한 지 5년쯤 지났는데 얼마 전 장인어른이 작은 장사를 시작한다고 하시더라고요. 자영업이 쉬운 게 아닌데 경험도 없으신 장인어른이 갑자기 일을 벌리셔서 좀 걱정스럽기도 했습니다. 또 제가 본 장인어른은 성품은 좋은데 힘든 일에는 책임감 없이 나 몰라라 행동하시는 걸 자주 봐왔기에 무엇인가 책임을 갖고 해야 하는 사업은 장인어른 성향과는 맞지 않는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한 달 정도 지나서 저에게 같이 해볼 생각 없냐고 물으셨죠. 옆에서 도와줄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하시면서요. 저는 지금 다니고 있는 직장을 그만두고 장인어른의 일을 할 생각이 전혀 없는데 자꾸 말씀하시니 좀 부담스러웠습니다. 지켜보던 집사람도 아빠 한 번만 도와서 같이 해보면 어떠냐고 하는데 갑자기 옛 직장이 생각나는 겁니다. 너무 싫은 거예요. 근데 처가 집 식구들 모두 나서서 같이 해보라고 자꾸 졸라대는 통에 난감해 죽겠습니다. 무책임한 사장 밑에서 있다가 뒤통수 맞으면 기분이 어떤지 당신도 다 겪어봤으면서 나한테 권하지 좀 마. 한 번이면 족하다고. 그때는 그래도 사장이 남이니깐 결과가 어찌됐든 그런 대응이라도 했지. 지금은 상황이 다르잖아.
아니, 그럼 우리 아빠가 그때 그 회사 사장이랑 같다는 거야? 여보, 무슨 말을 그렇게 해?
집사람은 그때 그 회사 사장이랑 자기 아버지가 같냐면서 화를 내더라고요. 자영업을 만만하게 생각하는 사람들 많은 것 같은데 절대 쉽지 않다는 거 잘 알지 않습니까? 제 눈에는 장인어른에게 그때 그 책임감 없이 직원들을 곤란하게 했던 그 사장 얼굴이 스쳐 보였습니다.
결국 저를 설득하려다 안 되니 처갓집에서 저를 투명인간 취급하네요. 다른 집은 사위가 안정적인 직장에 다니면 좋아한다는데 처갓집은 왜 그 준비도 안 된 장인어른 자영업에 저를 끼워 넣으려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더 이해가 안 되는 건 집사람입니다. 예전 직장에서 무책임한 사장 때문에 병원에 입원할 정도로 시달렸으면서, 그리고 그 직장에서 저도 집사람도 굉장히 마음고생한 걸 아직도 기억하고 있으면서 저러는 이유가 뭘까요?
박여사 이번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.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또 다른 사연으로 찾아오겠습니다.